안녕하세요, 돌이TV 이준호입니다. 자, 오늘도 점심 장사를 마치고 아, 겨울 느타리가 또 있나 이렇게 살펴보러 나왔거든요. 자, 여기는 이제 진천 읍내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인데, 오늘은 이쪽으로 제 촉이 자꾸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가보자 이런 촉이 자꾸 와서 이쪽으로 왔어요. 자, 여기도 죽은 나무만 있다고 하면 요즘에는 거의 백 퍼센트 느타리가 있기 때문에 죽은 나무만 찾아서 가보면은 느타리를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 뚝방에서 내려와서 요 다리 밑에 요 버드나무가 몇 개 있는데 죽은 나무가 하나 보였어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려고 내려왔거든요. 자, 이런 데 이렇게 다니면은 요즘에는 그 도깨비 같은 거 막 옷에 달라붙고 그러는 게 엄청 많은데 그런 데를 잘 피해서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죽긴 죽었는데 자, 이런 것도 위에만 부러지고 밑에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 버섯은 안 붙었거든요. 자, 저 옆에도 요, 어우, 요 버드나무는 와, 완전히 죽었거든요. 근데 밑에는 버섯이 안 붙었네. 아, 저기만 있구나. 아이고, 요 저기 자연산 팽이, 요 자연산 팽이인데 많지는 않고, 자, 요 옆에도 자연산 팽이만 조금 있어요. 자, 요런 건 그냥 호자 더 날리라고 내비두고 다른 나무를 한번 찾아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데도 나무가 죽긴 죽었는데 뭐 붙어있지도 않아. 자, 버드나무 죽은 것들은 꽤 많은데 이런데도 붙어있을만 하거든요. 껍데기도, 껍데기도 이렇게 다 있고 한 거 보니까 있을만 한데 없어요. 아, 여기도 죽은 나무들은 많은데, 자, 저렇게 저 위에 개떡버섯, 개떡버섯들만 잔뜩 붙었네. 아, 이런 것도 잘하면 느타리가 있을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이런 개떡버섯만 많이 보이네. 자, 계속 도로 다니다가 아이고, 한 개 봤어요. 한 개. 여기 요거 요거. 아이고, 그래도 반갑네요. 자, 이렇게 겨울 느타리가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작긴 하거든요. 나무가 하나 이렇게 죽어 있는데 여기에 자, 이렇게 으, 으쌰. 아. 자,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자연산 팽이. 자, 이렇게 자연산 팽이가 이렇게 속에 숨어 있어요. 오, 대박입니다. 이거 되게 맛있는 버섯이거든요. 자, 이거는 꽤 양이 되니까 자, 모셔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완전히 그늘이 지니까 색깔이 좀 약간 희꾸무리한데, 으쌰, 어우. 자, 이렇게 아, 물에 담그면 요 티껍질가 다 떨어지거든요. 와, 완전 대박이네 이거. 자, 요거는 모셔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영하 팔 도까지 떨어졌거든요, 아침에. 오늘 차에 찍힌 거 온도를 보니까 오늘은 영상 한 육 도, 칠 도 나오더라고요. 요게 이제 겨울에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크는 건데, 이게 상당히 맛이 좋은 버섯이거든요. 이게 추울 때 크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자, 이렇게. 야, 이거 한 번은 해먹겠다, 한 번. 자, 자, 이거는 이렇게 해서 모셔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산 팽이 조금 따다가 옆으로 이동하고 있었는데, 요거, 아이고, 요 느타리가 한 개가 이렇게 보이네요. 뭐 크진 않은데, 어, 그래도, 아우, 이렇게. 야, 그래도 먹을만 하겠, 하겠는데요. 자, 이렇게 한 개씩 있는 거 말고 오 층, 육 층짜리 이런 게 보여야 되는데, 자, 그래도 귀한 거니까 모셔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뚝방 따라서 계속 이제 버섯을 아, 찾으러 다니고 있거든요. 자, 요 앞에 나무도 죽었는데 이런 데를 잘 보면, 오마야, 있다. 자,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왔다고. 어머, 가시나무나. 이게 아카시아 나무 죽은 거거든요. 자, 이렇게 요 밑에 자연산 팽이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야, 자, 여기는 상태가 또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자, 이렇게, 오, 이쁘네. 자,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 이렇게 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요 위에도, 위에도 이렇게 나고. 자, 이렇게 좀 말라 있는데 찬물에 담그면 또 살아나거든요. 자, 음. 자, 이렇게 뒤에도 있고, 자, 오, 여기도, 여기도 한 무더기가 이렇게 나고 있어요. 여기도. 자, 이게 된장찌개나 김치찌개에 넣어도 아주 맛이 좋거든요. 자, 이렇게. 자, 겨울 바닥에 버드나무 위주로 다 이렇게 돌아 다녔는데, 아, 느타리 한 두 쪽 따고, 그 팽이, 자연산 팽이는 좀 한, 한, 한 번 정도 해먹을 양은 좀 채취를 했거든요. 아, 근데 생각외로 이쪽이 꼭 오고 싶었는데 초기 일로 막 갔는데, 아, 기대한 것만큼 어, 버섯이 없어갖고 지금 여기 이제 저쪽 행정리에서 내려오는 물이 합쳐지는 곳까지만 가보고, 아, 가게로 복귀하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도 오늘 딴 거 이 정도면 찌개 한 번은 끓여 먹을 수 있으니까 이따가 우리 대륙미녀 오면 같이 찌개를 끓여 갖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륙미녀가 저 없을 때만 먹고, 어, 딴 사람만 먹었다고 삐져갖고 지금 말도 잘 안 하려고 하니까 오늘은 대륙미녀를 딱 끓여주면 대륙미녀가 이제 좀 풀어질 것 같아요. 자, 가게로 복귀하려고 하다가 저 멀리에 오리나무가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있거든요. 저 오리나무가 요새 보기 힘들었었는데, 아, 저기는 몰려있길래 한번 가보려고요. 저 죽은 것 같지는 않거든요. 저 오리나무가 중국 매미 때문에 많이 죽는데 저기는 다 살아있네요. 저 위가 똑똑 부러졌다고 하면 백 퍼센트 그 밑에는 여러가지 버섯이 달라붙거든요. 자, 요게 오리나무거든요. 이렇게 새카맣게 이렇게 생겼어요. 자, 저기도 그렇고. 저 나무가 만약에 죽었다고 하면 백 퍼센트 버섯이 다 붙어요. 자, 이 오리나무 저쪽에 한 군데 죽은 나무가 있네요. 저거 봐요. 목, 털목이 버섯이 붙어 있어요. 이 오리나무.
자, 자, 여기 오리나무 죽은 건데요. 자, 이렇게 털목이 버섯이, 어우, 어휴, 어휴, 어, 자, 자, 이거 털목이 버섯이거든요. 어우, 상태가 좋으네. 이거 가져가야 될 것 같아. 가져가야 될 것 같아. 자, 여기도. 어. 지금은 이렇게 바짝 말라 있지만은 물에 담그면 이게 불어나거든요. 그러면 식감이 오독오독한 게, 어우, 어휴, 딱딱해서 아주 식감이 아주 색다르거든요. 그냥 일반 목이버섯하고는 좀 틀려요. 오. 자, 이렇게. 자, 이 느타리, 자연산 느타리하고 자연산 팽이랑 이렇게 땄거든요. 그리고 요 털목이 버섯은 이렇게 지금 뜨거운 물에 담궜어요. 좀 이제 불어나라고. 대륙미녀, 대륙미녀 주려고 못 박에 따왔잖아. 봐봐.
내가 혼자 먹어요?
아니, 깜찍이도 같이 먹으면 좋은데.
나 주려고 따왔다며 뭐.
그러니까 대륙미녀가 먹으려면 깜찍이가 먹고, 먹지 말라면 안 먹고.
빨리 해서 깜찍이 같이 줘요.
그래, 자, 자,
깜찍 가기 전에.
자, 이거 넣어갖고 대륙미녀 해줄 테니까 기다려봐. 자, 우리 대륙미녀 주려고 요 느타리하고 자연산 팽이 이렇게 따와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깜찍이는 대륙미녀가 못 먹게 하면 안 먹고 먹으라고 먹고 이렇게 해결했어요. 여기 이거는
깜찍이 같이 맛있게 먹어.
털목, 이건 털목이 버섯. 자, 그래서 이 불 켰지?
됐어요, 이제 금방.
자, 그러면
깜찍이 앉아.
나 안 줘? 지금 갑자기?
어, 어, 앉아.
자, 요 귀한 느타리를 먼저 이렇게 넣고, 이게 팽이버섯 엄청 많지?
얘는 뭐야? 팽이버섯이 왜 이렇게 많아?
자연산 팽이 이거 되게 귀한 거야.
능이는 하나짜리 났다고. 아니 이거 이거 이거는
아니, 이거는 버드나무에 많이 안 붙더라고. 안 붙더라고. 자, 이렇게 넣어서 이거 이 귀한 거를 자연산 팽이라니까.
이거 팽이야? 팽인데 왜 팽 그냥 팽이 뭐 크게 생겼다?
자, 그리고 또 우리만 먹으면 좀 그러니까 저 손님도 한번 주자고.
아, 그러세요. <laughs>
저 이거 좀 전에 따온 자연산 팽이인데요. 이거 드셔보세요. 자연산 팽이버섯. 네, 저, 저 있는데 저희 그냥 저희만 먹으면 되니까.
이 뼈는 어디서 또 났대야? 이 뼈는 또 어디서 났대야? 어, 이 뼈는 또 어디서 난 거예요?
어?
뼈는 어디서 났어요?
아, 저 우리 애들 주려고 내가 했는데 여기다 이제 이 찌개에다가 이게, 이게 털목이 버섯.
아, 했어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 따온 거예요? 따왔어요?
그럼 따온 거지. 그럼 뭐 주워와?
어, 주워온 거였지 또.
자, 이렇게 이게 털목이 버섯이라는 게 이따 먹어봐. 식감이 장난이 아니야. 내가 대륙미녀 주려고 내가 다리가 부러질 것 같은 데도 다 돌아다니면서 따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깜찍이 먹을 때 대륙미녀한테 고맙다 그래야 돼. 대륙미녀를 위해서 딴 건데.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끓어?
저번에 넘기 넘 이거 느타리를 이빨 따서 싹 먹어버리고 소리. <laughs>
그래서 미안해서 대륙녀 주려고 이 털목이도 얼마나 많이 따왔는데, 지금.
아, 전 느타리는 왜 조금밖에 못 땄어?
아니, 먹는 걸 어떻게 알아?
내 좋아하는 느타리를.
나 언니 느타리 좋아하는구나.
어.
대신 이 털목이 버섯 많이 따왔잖아.
난 털목이 벌써 별론데?
아이, 식감이 틀리다니까, 진짜로.
그냥 목이버섯처럼 까들까들.
자, 이거 봐. 이렇게 큰 거 털목이 버섯 봤어? 지금 이게 불어나고 있는 중이야. 이 오리나무가 딱 있더라고. 그래서 오리나무에 가면 백 퍼센트 버섯이 있거든?
오리나무는 또 뭐예요?
나무가 오리나무라고 있어. 그 나무에 버섯이 많이 붙어.
음.
아, 뜨거워.
어, 깜찍이 이거 갖고 가, 먹어. 응. 그것도 갖고.
진짜 이따가 이 털목이 버섯 먹어봐. 식감이 그냥 목이버섯하고 틀려. 아삭아삭한 게 진짜 끝내준다.
이거 뭐 말린 것도 아니잖아요?
아, 나무에 붙어있는 게 말린
원래 있는
나무서 좀 마른 것 같아요, 나무.
거야. 나무에 말로, 말라서 달라붙어 있는 걸 띄는 거야. 자, 이렇게 세 가지 버섯을 여기 저 뼈해장국에다 넣었거든요. 끓기만 하면 돼요, 이제. 자, 자, 깜찍이 기대해봐. 진짜 색다른 맛이 날 거야. 자, 우리 대륙미녀도 기대해봐. 색다른 맛이 날 거야. 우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깜여사래, 깜여사. 그러더니 깜여사님 진짜 깜찍한데요? 그래. 구독자가 댓글로. 자, 자, 우리 청해칼국수와 대륙미녀와 버섯돌이 발전을 왜?
누군지 몰라요?
자, 찌개가 싹 끓고 있어요. 아주 그냥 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곱다 고와.
아, 깜찍 먹어, 얼른.
어, 네, 언니.
덜어줘.
아니야, 내가 일단 집게로 먼저 먹고.
어, 이거 하나 줄게. 어.
오, 그래요. 그래.
이 뼈 하나랑 같이 먹어.
자연산 팽이. 그 목이버섯은 앞접시에 들어가면은 다시 건져서 넣어.
언니 느타리 나한테 왔는데?
아니, 괜찮아, 먹어. 여기 또 있어.
한 네 쪽 있을걸?
응. 아, 여기 또 있다고.
어, 느타리 좋아한다며.
이게 있다고. 이게 있잖아, 봐봐. 이게 있잖아. 응, 이거 먹어.
자, 한번 맛 좀 봐봐.
난 그냥 그래.
자연산이 어떤가. 버섯 향이 틀릴 거야, 자연산이라. 그지? 대륙미녀 먹어봐.
언니 일단 먹어봐요.
응, 알았어. 사장님 먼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대륙미녀, 아유, 나 같은, 나 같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은 천천히 먹어도 돼.
김건희 따라하는겨?
아무것도 아닌 사람은 천천히 먹어도 돼. 맛 어때, 대륙미녀?
음, 쫄깃쫄깃한 게 맛있네요.
어, 대륙미녀를 위해서 오빠가 진천에서 최고 높은
언니 느타리 처음 먹어봐?
안 먹어서 못 먹었어.
공공산이 아니고 진천에서 최고 넓은 백곡천에서 따갖고 와서 백곡천.
보니까 다 퍼주고 없더라. 음, 맛있어요. 빨리 사장님 드세요.
그래요, 그래.
음.
뼈해장국을 좋아해. 그래갖고 어, 근데 일부러 해갖고 애들 갖다 주고 남겨놓은 거야, 저녁 자, 깜찍이 한 잔 해요.
했어요?
그
자, 우리 대리미랑 깜찍이가 맛있게 먹는 모습 보니까 내가 행복해.
내, 내, 내 건 잃었어 그러잖아.
자, 준호야 한 잔 해.
그렇지?
자, 대리미도 한 잔 해야지, 참. 이 경사스러운 날.
아유,
아유.
경사스러.
뭐, 버섯 땄으니까 경사스러운 날이지.
안 사도 돼.
저기, 막걸리는 항상 조그만 데다 먹어.
오늘 내 거 먹고 다음에 것만 넣으면은 그런 거 딸딸딸 해줘.
건강에 안 좋으니까. 알았어? 자, 대리미녀 건강을 위해. 자, 깜찍이의 깜찍함을 위해. 자, 준호의 건강을 위해.
안, 안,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나 자꾸 고기 먹으라 그래. 나 버섯, 버섯 먹을 거야.
버섯이 고기 먹어 버섯이 몇 개 없어 자기 다 먹어버리고 또.
아니,
언니 인천공항까지 태워다 줘야 돼?
내가 따왔는데.
어, 그래요.
인천공항?
응. 여기 없어. 청주 간게 없어졌을 거야.
없어졌어?
십일월 달에 있었는데,
그거, 그거 구멍 있는 거
그때그때 달랐나 보다.
응, 그때부터 달라졌는데.
머리 다 넣으면서 이거 크고
이상한데요.
자, 이게 자연산 팽이거든요. 자, 맛을 볼게요, 이게.
청주로 가면 가까워서 좋은데.
자, 이거 자연산 팽이 향하고 식감이 끝내주거든.
그렇지, 가까운
어. 음.
어이 그게
진짜
이거 가져왔어.
되게 부드럽죠.
큰 거.
어머, 새끼 느타리가 아까 새끼 느타리.
안, 안 먹으라 그랬어. 아, 그거 먹으니까
그런 자리야?
어, 새끼.
아니 반대쪽도 먹으니까 이게
생수처럼 생겼는데?
음, 쫄깃쫄깃해.
뻑뻑한겨.
아,
아, 이거 이거 애는 맵는데 아, 대충 먹기 참 같아.
음.
아, 딱 먹으면 되지.
아, 버섯 많던 거 다 얻어간겨.
아, 그래도 금방 없어져.
자, 버섯이 몇 개 안 되니까 버섯 하나에 막걸리 한 잔 알았지?
금방 사다는 거 아니야.
어,
버섯이 맘에 때도 봉충이 조금밖에 없어갖고.
이게 병 안 거기에 해봤자.
아니야, 아무거나 손님 조금 주고 남은 거.
오빠는 이게 그거 먹으면 뻑뻑하니까 먹 먹다 보니 그거 없어졌잖아.
네, 그래도 원래는 없어도.
아씨 먹다 보니 아씨 좋네.
버섯 뭐야, 이게 우러난 거 국물이 미쳤다, 야.
이거
음.
응, 국물 많이 먹어.
술 술 하나 시켜야지. 아까 안 먹었다는데.
목이버섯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하나 먹어볼까?
그냥 먹어봐요?
응. 아, 이 식감이 완전
음, 전화도 안
뻑뻑해.
틀리다니까, 저 깜찍이.
아, 너 씨발 하자마자 털리냐?
오독오독거려, 오독오독. 한번 먹어봐, 진짜.
안 털려? 안 그 전에 다 털렸어.
이게 그냥 목이버섯은 물렁물렁하잖아.
세달 두 두 달인가 세 달밖에 안 됐잖아.
근데 이거는 오도독 오도독 거린다니까.
그게 벌써 오 개월 지난 그때가 앞뒤 거잖아.
자, 이게 털목이버섯인데 식감이 진짜 예술이야, 예술.
어, 나
오,
오 개월이면 충분히 털려는데 뭐 그 전에 털어봤나 보지 그게.
음,
별로 맛있어, 나 그거.
음.
뜨거워서 못 먹겠어.